아니 그 저 미라클 작전 중에 좀 잊지 못할 순간도 좀 많이 있으시다고 그래요.
예, 제가 좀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은 이제 어떤 여성으로부터 이제 그 아기 요람을 건네받았습니다.
음.
요람이 좀 생각보다 무게가 무거워서 그 덮개를 이제 그 열어보니까 그 쌍둥이 신생아가 예, 요람 안에 있었습니다.
음.
그래서 제가 또 이제 쌍둥이 아빠입니다.
아, 그러세요.
아, 그러세요?
예, 그래서 이제 한국에 있는 이제 좀 딸들이 생각이 나서 예, 그냥 꼭 한국으로 예, 데리고 가야 되겠다.
예. 음.
예, 그 생각을 해서 한참 쳐다본 기억이 있습니다.
오신 그 삼백구십여 분 가운데는 그 우리 아이들도 굉장히 좀 많이 있었어요.
네, 맞습니다. 네.
예.
아, 또 얼마나 사실 성인도 무서운데 아이들이 바라보는 그 현장은 얼마나 무섭겠어요, 진짜.
아. 그럼요, 그럼요. 예.
아이들이 좀 이렇게 긴장하고 불안해하면서 엄마 아빠 손을 잡고 이렇게 부모 곁에서 떨어지지 않으려고 예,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봤는데, 그래서 이제 그 아이들을 좀 공략하기 위해서 이제 좀 조금의 사탕과 초콜릿을 챙겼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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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좀 아이들의 긴장을 풀어주기 위해서.
예. 예. 예, 그래서 그 사탕과 초콜릿이 그 아이들의 좀 긴장을 푸는데 조금 효과가 있었습니다.
음.
And the sky is full of rain. When I'm worrying about what I can't change. 'Cause if we just smile, we can forget all of our troubles for a while. We can just live inside this moment.
뭐 제가 직접 들은 건 아닌데 그 이제 팀 동료가 들었는데 어떤 그 아이가 이제 서투른 한국말로 뭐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했다고 하면서 아니 그 볼에 뽀뽀도 해줬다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네. 그런 모습을 보면 예, 그냥 뭐 가슴 한편이 좀 뿌듯하죠. 예. 저희가 또 이제 비록 잠을 못 자고 작전을 했지만 예, 그래서 그런 게 <laughs> 또 계속 저를 또 이렇게 버티게 하는 또 뭐 한 이유죠 해야죠. 예. 많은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 어, 전쟁의 좀 고통을 잊고 한국에서는 음, 새로운 꿈과 좀 희망을 가지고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
이렇게 무사히 우리 그 대한민국으로 다시 돌아온 게 이게 참 진짜 참 대단한 일입니다. 예.
네, 맞습니다. 네.
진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고생을 하셨고 함께해 주신 분들께 저희가 박수를 한번 보내드려요.
그렇죠.
예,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
진짜 아유.
감사합니다. 네.
예.